명이다, 한 명이다.
아, 좆됐다 이거. 아.
이거 스무만 사서 빨리 지금 바로 셋이 위치 다 알죠?
셋이.
네, 셋이.
네.
이거 도가 패스돼도
네.
도가 패스 안 되게 하는 거예요. 최대한.
네.
윗길 여섯 명하고 샘박, 논노, 개동춘,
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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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무궁. 무궁중앙.
상황 보고 윗길 세 명 다시 아랫길로 오면 돼요. 가자 가자.
네.
어차피 하이드 안 써도 되잖아 이거 다들 키는 거.
어,
그러면 제가 맨
동춘님 중앙.
하이드 한 명 있었어요.
맨 앞열에 쓰면 되나?
하이드 한 명 있다고요?
아, 상관없어.
네, 있었어요.
자리 다 막, 자리 다 막.
위에 다 올라왔어요.
밀어냈나? 밀어냈나?
위에 올라왔어요.
아, 맞다. 얘네 들어왔어.
얘네 왔어 왔어.
싸우자 싸우자 싸우자
뒤로 뒤로.
싸우자. 싸우자. 비교.
윗길로 다 가자.
위에 많아요.
윗길로 다 가자.
무돈돈.
윗길.
무돈돈.
윗길로.
윗길.
은지원, 은지원.
좀요?
저 뒤도 뒤도 적.
뭐 은지원.
보원수 보원수.
은지원, 은지원 리베.
뒤로 빠지자. 뒤로 빠지자. 좀 뒤로 빠지자. 뒤로 빠지자.
아, 우리 뒤로 뒤로.
네. 뒤로 뒤로 확인.
빠져야겠다 이거.
와 이거 하이드.
간격 간격 유지 간격.
폴폴이 잡. 폴폴이 폴폴이.
눈 계속 걸고.
네.
그 구원수 잡자. 구원수. 구원수 비격이다. 구원수 막자.
뭐, 뭐 보수 막아요.
막을 수 있을까?
마, 마, 막았어 막았어.
날개치기. 돈돈.
아, 눈 좀.
저 눈 좀.
날개치기 그냥 나를 걸어 놓을게요.
천천히 일로 오세요. 거, 거기서 죽으면 안 돼. 죽으면 안 돼.
아, 아, 아 뒤져줘.
폴폴이 잡자. 폴폴이.
여기 저주 계속해.
폴폴이 폴폴이 잡으면 돼.
폴폴이 나를 할게요.
컷.
컷.
근데 살릴 거예요.
죽었어요.
조직으로 바로 살림. 바로 살림.
잠깐만.
살, 살, 살.
조직이 폴 죽였어.
폴폴이 잡았어요. 폴폴이.
폴 죽였어.
그 열두 시 사람 하이드만 열두 시 가자. 하이드만 열두 시 가자.
집에 좀 집에 좀.
아, 하이드.
하이드만 열두 시. 하이드만 열두 시에요. 나머지 싸우세요.
하이드 네.
날개치기 날개치기.
폴폴이 다시.
그냥 아, 안 보고 살한다. 어.
네.
날개치기.
윗길에 마코스랑 논노 가고 중앙길에 꽃무궁화랑 격투 가고.
위에, 위에 죽었어요.
네, 나 우리 왔어.
네.
안에 뭐 있는데?
바로 설치해야 돼. 바로 설치해야 돼. 우리 만화 없어.
아.
다 죽었어.
안에 도적 있어.
우리 셋이 다 죽었어요. 셋이 다
저기.
아, 그냥 그냥
그냥 설치해. 그냥 설치해. 그냥 설치해. 어쩔 수 없어.
설치 설치.
어 윗길로
중앙하고
도적 죽였어.
아, 막아.
죽였어.
중앙하고 윗길만 막아.
오케이.
중앙하고 윗길만.
아, 일단 윗길 다 막았음.
중기도 막았음.
적핀이 한 칸.
다 올라갔어요.
어, 뒷길로 다 뛰어야 된다.
중앙으로.
뒷길.
네, 우리 도가 빠르니까 돌아오는 길로 가주세요.
아니 우리, 우리 다 죽었음. 우리 다 죽었음 밑에는.
아, 다 죽었다고?
뭐야 이거 씨.
폴폴 폴폴.
아, 만화가 없다.
폴폴이 들어갔다.
아이고.
은존도 들었어요.
아이고.
은존. 다
이거 도가 다 들어갔어요.
아이고.
도가 다 들어갔어요.
네. 그 가세요.
그럼 다 잡자.
제가 빠질게요.
그럼 다 다 잡는 것도 다 잡는 것도 좋을 듯.
가세요. 무광님. 무광님 가세요. 네.
날개치기 잡.
얘 막아요.
은지원 리 은지원 리베.
은지원 리베.
윗길 뚫렸음.
막아요 막아요.
어, 안에 있던 애 심 못 쏘게 잡아서 다행이다. 씨.
네.
가자.
누가 잡아?
와.
뭐야, 파괴 파괴 뭐야 이거?
어?
심샷 심샷.
야.
아,
아니 어디로 들어갔어요?
윗길로.
위에 다 뚫려 있어.
열려 있었어 아마.
아, 요, 요 그냥 냅둘
아 도적 도적 세 명이네.
오늘도 잘 붙네.
아 까비.
어, 저때 불었는데.
오늘 헌병 되는 날?
저때 불었는데.
요거 수비 그냥 싸움 너무 하지 말고 안전하게 가자.
네.
심샷 맞은 건가?
네, 그런 것 같아.
어 심사.
네.
와,
아.
잡자 잡자 해가지고 윗길 열렸다가 심샷
잡지 말지. 어, 아 까비.
어차피 못 부쉈는데.
진짜 일 초 남았었는데 아깝다.
이거 싸워주지 말자 이거.
네.
이게 열두 시에 또 몸을 맞고 살할 수도 있어요 얘네.
네.
얘네들이 격수 먼저 세팅하는 그런 것도 있으니까 격수가 조금 세팅 당한다 싶으면 뒤로 빠지는 게 좋을 듯.
네.
오케이.
셋이 없어요.
열두 시.
하나 보였어요. 열두 시다.
네.
열두 시.
그 직법 먼저 잡자.
열두 시.
직법.
열두 시.
일단 뒤로 빠지고.
우원수.
우리 너무 싸워주지 않아도 돼요.
안 싸우고 빼 빼요.
이모탈 다 쓰세요. 이모탈 다 쓰고.
음.
나 세팅. 나 세팅.
동춘 동춘 동춘.
일로 왼쪽으로 모이자. 왼쪽으로. 왼쪽.
내려가지
아, 오른쪽으로 가자. 오른쪽. 오른쪽으로.
오른쪽 오른쪽.
아,
동춘 살리고.
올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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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고 가지
은지원. 은지원. 돈돈이.
어 저거 좀 위험하니까 살리러
아,
와.
들어가자 일단.
네.
아, 살리지 마 살리지.
웅님 저만 살릴 수 있나?
폴폴이 폴폴이.
살, 살.
오케이.
아, 바- 디바트 해야 돼요.
아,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.
이모탈 다 쓰고.
와
와,
못 살리나 저거? 못 살리겠지?
네.
아, 존나 이 새끼들 존나 말도 안 돼.
벌-
이배가
돈돈이.
이거 비싼 척 쟤도 뭔가 핵이었나? 방금 나 봤던.
못 살리면 버려요.
부원수도 핵이야.
홍렬이 살.
부원수도 핵이야. 부원수도 핵.
살아 폴폴. 살아 폴폴.
보원수 핵 아니야.
있나?
살, 살, 살. 아, 내가
돈님 살려야 돼.
폴폴이 나를 할게요.
어, 근처 갈 수가 없는데?
센박살 센박살. 좋겠다.
와,
센박살.
오케이.
우리 최대한 최대한 버텨요.
이게 나 데스 있거든. 나 데스 있거든. 일단 버텨보자.
네, 버텨요 버텨요.
아 근데 데스 한 영 점 일 초 만에 리뷰하는 거 아니야?
아.
어땠다 이거. <laughs> 존나 빨라 이거.
일시 박아야 된다.
아, 붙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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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렬아.
아.
신 박아야 된다. 어쩔 수 없다.
홍렬이 계속 움직이셈. 홍렬이 흥렬이 움직여.
네.
이거 못막 서라는 거 최대한 막아야 되니까 최대한 하고 있어요.
네. 근데 셋이 버렸어요.
흥렬이 죽었다. 흥렬이.
사, 살려요. 사, 살렸어요 홍렬이. 네. <laughs> 씨.
리베 좀. 저 저기 설, 설, 설대 자리 이거 더 디베 좀.
셋이 할것 같은데? 네.
눈이랑
설라 설한다 설할라 한다 설할라 한다. 폴폴이 설할라 한다.
네.
아이고.
살아야겠다.
홍렬이 지나.
설, 설.
설, 설, 열두 시
설, 열두 시 설.
음 들어갔다.
설 좀.
길 좀, 길 좀.
아 기람.
일시, 일시 박았어요.
데스 넣었다.
네.
데스 넣었다. 데스 넣었다.
일시 박았어.
와, 바로 풀었나?
안 비켜지노.
네, 바로 풀었어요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
어, 밀어 밀어.
아라라라라라 살살살살 살살살
힘내.
마콥살, 마콥살.
달아, 달아.
달아,
봉킹 달아.
나 메디, 나 메디, 메디.
달아, 달아. 봉킹 달아.
달아 쓴 거 같았어.
나, 나, 나한테 메디 있었어.
마콥님 살려주세요.
어, 마콤 살렸어.
길 한 번만.
안 살렸어요.
안 살렸어.
아, 비키 비키.
홍렬이, 홍렬이. 겹친다, 겹쳤다.
아, 나 아, 나 아, 홍렬이랑 겹쳤다.
오케이, 실패.
아, 그래도 딜 넣었어.
어, 나도 때려.
비싼 쪽 한번 밀 수 있어요? 비싼
홍렬이 홍렬이 나르. 홍렬이 살려야 돼.
홍렬 살렸어.
홍렬 살렸고.
어,
부셨다.
나이스.
아,
아, 존나 힘들다, 씨발.
와, 얘네 미쳤네.
힘들어.
아, 왜 이렇게, 아, 안, 안 끝났다. 아, 왜 힘들지?
와, 존나, 잠깐만, 얘네.
요거 빠른 선로 가죠.
예, 바로 막죠. 어, 세 시에서.
얘네 열두 시에서 도적 대기하고 있어요,
아, 삼 칠 가자, 삼 칠 가자, 삼 칠 가자, 삼 칠 가자.
아, 아, 확인.
오케이.
어, 그럼 시간, 시간 거 해볼까?
아, 시간 하지 말고.
어, 그냥 삼 칠.
빨리.
어, 그거 못 할 것 같아.
오케이, 오케이.
빨리 해야 돼, 빨리. 왔어요, 얘들은.
그 삼 가는 나머지 일곱 명은 저랑 같이 있다가 들어가고 방금 한 것처럼 생존 위주로 볼게요. 생존 위주로.
얘들이 멀티하니까 빨리 살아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아, 개웃기네.
아, 진짜 빡세네.
기다려,
잠깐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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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네.
적표 무궁님, 아,
네네.
꽃, 아, 적표님이 설치해 주세요. 저랑 꽃이랑.
네.
아, 예, 내가 제가 설치할게요. 제가.
우리 들어가.
네.
우리 셋이 들어간다.
나머지 제가 윗길, 꽃님하고 적표님 중앙. 한 명 죽으면 바로 들어가자.
도적 하나 있다.
네.
도적 하나 있다.
제가 한 명 잡고 한 명 잡고 들어가자.
잡거나 잡히면.
네 명, 셋이 네 명.
코마 가자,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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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싸 너무 싸우려고 하지 마.
가자.
너무 싸우려고 하지 마.
쭉 뒤로 빠져. 쭉 뒤로 빠져요. 멀리, 최대한 멀리.
우리 일로 일로 끌고 가자 일로.
아, 우리 하- 우리
꽃님 저 위로 가지고 적표님 저랑 잡으러 가자.
네. 있다.
아이씨, 나르를 바로 푸네.
예. 나를.
나르 나르.
아, 아, 어렵다.
뭐야, 뭐야. 아, 리베 안 했어요, 리베?
했어, 했어.
디라 디라 디라.
스킬 없음?
이거 바투 바투 돼요?
있어, 있어, 있어.
이거 밑으로 우리 밑으로 우리
바투 바투 먼저.
이거 열두 시, 열두 시 털어야 돼요.
와, 근데 하나 더 왔어요.
얘, 얘, 얘
하나 더. 하나 더.
아, 열, 열두, 열두 시, 열두 시.
어, 우리 열두 시 준비.
네, 열두 시 설.
도적 있어서 못 도적 있어서 안 된다. 잡아야 된다. 상황 어떤 거?
빠졌어요. 뒤로 빠졌어요.
우리 다 우리 다 죽어.
지금.
다 죽어?
앞에 하나.
예, 리베.
이거 이거.
설치하자 그럼 설치하자.
리베 리베.
설치하자.
아까 고고.
설치하자.
열두 시 설.
가자 가자 가자.
두명 죽었어요.
두 명 죽었어요. 설 설 설.
네, 열두 시 설.
이거 돌아오는 길 빨리
중앙
막았어요.
와주세요.
중길 막았어요.
네.
막아.
저 뒷길 갈게요, 뒷길. 뒷길 갑니다, 뒷길.
어, 뒷길 막자, 뒷길.
도가들 다 뒷길 가. 도가들 다 뒷길 가. 도가들 다 뒷길 가.
오케이.
어.
칸 앞으로.
폴폴이 온다.
형님, 빨리, 빨리, 여기.
뭐야?
아, 사, 어, 죽어 있어, 왜?
뭐야?
아이고.
여기 여기 뭐야?
예, 죽어 있어, 왜?
어.
<laughs> 뭐야, 이거.
마코 여기 윗길.
어, 걔네 죽였어요. 저랑 그 무국님이랑 죽여놓은 애요.
헌병 헌병.
네.
아 나이스. 이게 막았어요.
어.
네.
홍렬이 흥렬이 살리고.
네, 오, 오, 오면 얘기할게요.
살렸다 마지막에.
아 진짜 두명 잡았다
나이스.
됐나요?
진짜.
됐나요?
와.
네. 아, 나이스.
와 씨.
잘 잡았다.
지렸다.
자,
아 진짜.
난 나 죽었어.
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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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아직 위에 위에 뚫리면 안 돼요 지금 절대.
네. 네, 칠 초.
어, 이거 비키지 마.
이거 일 초까지.
네. 포만 떠도 그냥 있어요.
일 초까지.
됐다 됐다 됐다.
하려고.
내가 이-
욕 먹어 욕 먹어 욕 먹어.
한병 스바로 막 이렇게.
다음 폴.
암내 풀풀 뭐야 씨발.